저는 지금 고소바위 캠핑장을 가고 있습니다. 남원에 있는 곳이고요. 시에서 관리하고 있어가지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주차장이 있는데 오늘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음, 개수도 있고요. 와, 이거 좋다. 아이들 뛰어나기 좋겠네요. 그쵸? 여기에다가 그냥 텐트 쳐도 될 것 같아요. 강 근처로 한번 가볼게요. 오, 수영금지. 제 거는 텐트 크기가 굉장히 작거든요. 원래 자전거 캠핑 하려고 샀던 장비들인데 보이시죠? 텐트를 여기에다 칠 생각이에요. 가깝고 view도 좋고. 오케이. 저를 저를 그리고 짐을 꺼내 가야 하는데 일 인용 텐트, 침낭 조금 더 가지고 올 건데 테이블을 놓고 왔네요. 음, 좋아요. 자, 일단 제 보금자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앞에는 돗자리를 깔았고요. 스탁 안 가져왔기 때문이죠. 엘리베이터 입으로 불었고, 그리고 쉬어야 되는데 마트를 한번 다녀와야 해서 다른 가족들도 왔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세 팀밖에 없습니다. 짠. 좀 쉬고 나갈게요. 음, 이 분 거리에 마트가 있어서 하나로 마트에 왔어요. 근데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시간이에요. 차라리 점심을 먹고 가야겠어요. 선생님, 여기 하나로 마트 한 시에 열어요?
예, 그럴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아.
지금 열두 시 넘었어요?
네, 넘었어요.
이 주변을 조금 걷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멀리 산까지 다 보이는 날씨. 날씨 선택은 되게 오늘 잘한 것 같아요. 다만 점심시간인 것을 몰랐다. 그리고 난 배고프다. 학교가 너무 이쁩니다. 들어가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정말 축구하고 싶은 운동장입니다. 아, 짜장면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쉽네. 네. 또 너무 배고파가지고 여기 앞에 선동식당이 있길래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주변에서 일하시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분들 식사 때문에 자리가 없었어요. 하나로마트가 문을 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보고, 어이씨, 가져온 게 있는데 아이고, 단백질 중요하기 때문에. 없어. 배고파서 힘이 조금 없습니다.
넣어준다거나 또는 쿠키나 안에 뭐 초콜릿을 초콜릿 원액을 깔아주고.
예. 지하다방이 아니라 일 층에 굉장히 밝은 분위기에 음악도 경쾌한 게 깔리고.
네. 테이블마다 또.
밥을 먹고 지금 좀 쉬었는데 재밌는데 지금 자면은 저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광한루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이천 원. 주차장 여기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이 광한루 이용하시는 분들 다 여기 이용하시는 거예요? 예쁘죠? 입장권 삼천 원인데 천 원을 돌려준대요. 남원에 있는 뭐 상가에서 사용하면 그것보다도 와, 너무 잘 돼 있네요. 걷기 좋은 것 같아요. 부모님하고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잉어 있어, 잉어. 음,
스마일.
약간 경종고 같은 느낌도 들어요. 못 올라가죠? 잉어 크게 보세요. 가운데 한번 가봐야겠다. 한 바퀴 돌고 갈까? 어, 한 바퀴? 아니다. 지금 가야지. 이게 섬처럼 다리를 이어놨어요.
이야, 한자 하나도 모르겠어. 민속촌처럼 안쪽에 인형도 있고요. 박물관처럼 생긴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다 구경을 한 것 같아요. 잘 쉬었다 갑니다. 여기는 광한루원에서 나오자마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거의 모여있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면 자전거 대여소도 있고요. 그런데 힘들어요. 아, 저기 성가거리 있던데 저기 가볼까 그러면? 자, 송월교만 한번 올라가서 아마 그 테마파크, 춘향 테마파크가 저 멀리 저쪽에 있는, 저기 멀리에 있는, 다음에 부모님 한번 그래서 재롱을 떨어야겠어. 이렇게 광한루원을 주변으로 해가지고 엄청 큰가 봐요. 오늘은 상인들이 없는 것 같은데 뭐 물건도 팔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런 데도 주차를 해도 될 것 같죠? 꼭 어, 유료 주차장을 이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본인이 선택하시는 걸로. 돈 줬다. 예, 돈 줬어.